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수요 성서 연구를 통해 주님 앞에 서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교회 일, 봉사를 하다 보면은 참 힘들 때가 많이 있지요. 그러면서 우리가 왜 내게는 이렇게 힘든 일들이 주어질까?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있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때로는 너무 과중한 일들이 내게 주어져서 그 일들을 거절하지 못하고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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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됩니까? 번아웃이 오죠. 그러면서 아, 이제는 그만하고 싶다. 내려놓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저의 경험으로 고백을 하자면 하나님 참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혼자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지 않으세요. 항상 돕는 손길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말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하시는지, 모세를 어떻게 들어 쓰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와 모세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이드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소문이 아니라 눈으로 확인하고 직접 듣기를 원해서 먼 광야에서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손주들까지 다 데리고 모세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듣고 그가 고백을 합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십일 절인데요. 피피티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아멘. 이 하나님의 역사, 어떤 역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역사지요. 그 역사를 들은 이 이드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에 감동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서 이러한 고백을 하는 거죠. 이제 내가 알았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모든 이들, 그들을 다 이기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큰 은혜를 체험한 이드로는 그날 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고 떡을 나누면서 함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이튿날 모세는 자신의 바쁜 일로 인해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아멘. 통상 이렇게 모세가 바위 위에 앉아 있으면 백성들이 그 앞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나올 때 왜 모세 앞으로 나오느냐? 각종 문제들을 가지고 모세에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자신의 형편들을 이야기하고 옳고 그름을 판단받고 돌아가는 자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탈출은 하였지만 그들의 생활 방식과 사고 방식은 여전히 애굽에 있을 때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아직까지 노예 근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모세를 원망하고 자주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새롭게 만드시기를 원하셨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또 사랑의 공동체로 아직 성장하지 못한 때입니다. 더구나 이 광야의 그 출애굽에서 약속의 땅으로 가기까지 이 여정이 얼마나 깁니까? 그 광야의 고단한 삶으로 인해서 서로 부딪히는 일이 잦은 거죠. 다툼과 송사가 끊이질 않습니다. 그 때문에 모세는 재판하는 일에 분주해진 겁니다. 이 이스라엘 무리가 장정만 육십만이 되는 큰 무리들입니다. 그 안에서 서로 상호간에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분쟁과 다툼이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지요. 우리 몇 명 안 되는 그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 생각들이 달라서 얼마나 어, 다툼이, 분쟁이, 그러한 의견들이, 어, 다른 의견들이 일어나곤 합니까? 그런데 장정만 육십만이라고 했으니까 뭐 부녀들 또 아이들까지 다 합치면 얼마나 많은 수겠어요. 그 숫자들이 큰 무리들 안에서 서로 자꾸 충돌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때마다 백성들은 모세에게 찾아와서 공정한 판단을 해줄 것을 요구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 앞에 앉아서 송사를 다루어야 했고 백성은 그 앞에 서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로 인해서 모세의 부담은 너무나 과중할 수밖에 없었고 그 과정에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지쳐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두의 재판을 감당하는 일은 모세에게 아주 중요한 짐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 내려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아멘. 모세는 이드로에게, 이드로가 이 일이 어떻게 된 일이냐? 왜 너는 거기에 하루 종일 혼자 앉아있고 백성들이 이렇게 많이 너의 앞에 서 있느냐라고 하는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재판뿐만이 아니라 재판에 나온 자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합니다. 가르칩니다. 송사가 끝나고 그 일들에 관하여서 어떻게 행할지 하나님의 말씀들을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모세는 재판의 판단 근거를 자신의 사사로운 견해에 둔 것이 아니라 거룩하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기준에 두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지요. 우리가 어떠한 시비에 붙어서 생각을 할 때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고 사람의 생각으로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서로 자신의 생각만이 옳다고 주장하고 그것을 수긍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자신의 사사로운 생각을 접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을 삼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권위를 덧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을 쫓아 공정한 판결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백성들은 그 모세의 권위를 인정하며 순복하게 되는 것이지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되는 재판을 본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지혜로운 조언, 어, 조언을 전합니다. 우리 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아멘. 모세의, 아, 이드로의 첫 번째 조언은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이드로가 두 가지 조언을 하는데 그 하나는 백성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당시 출애굽 이스라엘은 시내산에 이르기 전이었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율법을 받기 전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안에서 살아가는 백성에게 명하신 율법을 아직 배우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니 무엇이 앞설까요? 바로 인간의 본성이 앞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본성에 이끌려 살던 그들에게는 분쟁과 갈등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상황을 보면서 이드로는 재판을 통해서 시시비비를 가르는 일보다 더 근본적인 처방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드로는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라. 그 율례와 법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라고 조언을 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알지 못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분쟁하며 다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 이들을 재판해야 하는 모세는 기력이 쇠하여지는 이 악순환을 반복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모세에게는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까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번아웃이 찾아오게 되겠죠. 굉장히 기력이 쇠약해지겠죠. 그러면서 모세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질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아멘. 이드로는 모세가 아무리 탁월한 지도자라 할지라도 혼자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직접 재판하고 통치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더더군다나 혼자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이 많은 일들을 감당하고 계시죠. 그런데 너무 많은 일들을 하다 보니까 목사들은 전천후인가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니까. 그런데 과연 이 목사님들이 혼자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그 이면에 돕는 손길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동, 일은 동역 없이는 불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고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함께 동역의 길을 걸어가야 하지요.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 그 사역을 맡은 사람들은 쉽게 지치고 또 그 일들이 너무 버겁게 느껴진 나머지 포기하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면 그 공동체는 제대로 세워질 수가 없는 것이지요. 모세의 기력이 쇠해지면 모세에게 주어진 사명, 곧 이스라엘을 이끌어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드로는 이미 일어난 분쟁과 싸움의 시비를 가리는 일보다 더 근본적인 일을 행할 것을 제시한 겁니다. 그것이 바로 십팔 장 이십 절에 나와 있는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행할 바와 갈 길을 할 일을 가르치는 것, 이것이 더 지혜로운 일이라고 모세에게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르침의 주 내용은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인 율례와 법도입니다. 너의 장황한 지식, 너의 많은 풍부한 경험, 이런 것을 가르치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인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라고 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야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법질서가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법질서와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 아래 머물고자 하는 자는 먼저 하나님이 정하신 법을 깨닫고 이해하는 일이 우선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예배를 많이 드리고 말씀을 자주 듣습니까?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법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하나, 그 법을, 하나님의 법을 깨달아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에 나와 있는 겁니까? 바로 이 말씀 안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들의 조언은 동역하라는 것입니다. 이드로는 재판과 송사에 지쳐 쇠약해지던 모세에게 동역자를 세우라고 조언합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아멘. 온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세워서 그들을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세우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들, 이 능력 있는 사람들은 개인적인 능력이나 성품이 뛰어나고 좋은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능력 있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능력은 어디의 기준일까요? 바로 세상의 기준입니다. 세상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은 개인적인 능력이 뛰어난 사람, 성품이 아주 좋은 사람, 이러한 사람들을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의 본문에서는 세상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월등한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죠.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에 능히 참여할 선한 일꾼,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며 이끌 수 있는 능력과 지, 어, 그 지식을 소유한 자, 그러한 사람들을 능력 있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모세와 동역할 자격과 능력 있는 사람을 찾아 그들에게 재판을 맡기라고 조언합니다. 이드로는 능력 있는 일꾼의 어, 조건으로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과연 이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일꾼들은 어떠한 사람들일까요? 세 가지 조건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거짓됨이 없이 진실한 사람, 재물에 대해 청렴 결백하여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 네, 이 세 가지의 조건을 제시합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할 자격과 능력이 있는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야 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죠. 그건 하나님을 무서워서 어디 숨어야 되고 이런 공포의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 거짓됨이 없이 진실한 사람. 사람을 재판하는 일에 공정하려면 한쪽으로 좌우로, 좌나 우로 치우치지 않아야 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지 않아야 되고 늘 정직한 삶을 사는 사람이 진실되게 또 판단할 수 있겠지요. 거짓됨이 없이 진실한 사람, 재물에 대해 청렴 결백하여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 거죠. 재물에 대해서 대가를 받고 다른 사람들의 송사를 한쪽의 편을 눈 감아준다거나 들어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결코 공정한 재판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함께할 지도자를 세워서 재판하게 하면 모세의 일은 가벼워지고 이스라엘 공동체는 더욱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로 굳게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적절할 때, 모세가 힘들고 지쳐 있을 때, 그때 모세의 장인 이드로를 모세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비효율적인 체제를 보게 하시고 지혜를 나누게 하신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돕는 손길을 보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온유한 자 모세는 이드로의 제언을 불쾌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의 수장입니다. 그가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끌고 있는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나와서 재판을 받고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나옵니다. 그런 자리에 있는 모세가 그 공동체에 아무것도 아닌, 아무 자리에도 있지 않은 자기의 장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불쾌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잘 받아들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제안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좋은 의견을 함께 나눌 때 그 공동체는 더욱 지혜롭고 또 성장하게 될 것이지만 사람의 마음이 그것을 여는 것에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또 우리가 해왔던 방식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방식을 지금 다르게 하라고 조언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듭니까? 아, 기존 것이 편해. 지금까지 하던 것이 맞아. 뭘 또 새롭게 하느냐고. 이렇게 생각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포기하고 새로운 것을 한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거부감이 생기죠. 체면에 손상이 되는 것으로 생각되기 쉽습니다. 모세의 입장에서 저 장인 이드로가 네가 하는 일이 지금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건 옳지 않아 라고 얘기할 때 우리 같으면 어떨까? 마음의 상처를 입기 쉽죠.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역사와 전통, 전통이 오래된 교회일수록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제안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흘러가면서 안주하고 싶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교회는 변화가 없는 거지요. 고여있는 물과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언제나 한 가지 가지고 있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것조차도 바꿀 수 있어야 한다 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모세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율법을 받아 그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백성들 중에서 지도력을 갖춘 이들을 추천받아서 그들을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으로 세우게 됩니다. 이드로, 이드로는 미디안의 제사장이었지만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참 신으로 믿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들은 가나안에 함께 들어가게 되고 이방 민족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신앙하는 레갑 족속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드로와 그의 후손들에게 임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몰랐지만, 하나님의 선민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을 가게 된 것이죠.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들로 성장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혈통적 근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이 이 구약에서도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언제나 중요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동역, 동역의 원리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은 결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동역자와 함께 해야 합니다. 모세가 이 동역자들을 세운 것처럼 초대 예루살렘 교회도 사도들과 함께 동역할 집사들을 세웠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육 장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인데요. 피피티를 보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사도가 네, 피피티 마지막 사도행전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아멘. 하나님의 교회는 동역할 사람을 찾아 함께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사랑을 배울 수 있고 동역자를 통해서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본분에 더욱 충실할 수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세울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로서 더욱 풍성하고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서로를 한번 바라보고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서로 배웁시다. 서로 가르칩시다.
서로 동역합시다. 아멘입니다. 네, 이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가 온전하게 실천해 갈 때 주님의 공동체인 우리 창현교회는 더욱더 풍성하고 든든하게 주 안에서 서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기도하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죄인인 저희들을 주님의 백성으로 택하여 주시고 또 교회 삼아 주시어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성도가 서로 합력하여 동, 동역하게 하심으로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때로는 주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너무나 힘들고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일들을 감당해 갈 수 있는 도울 손길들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하나님은 주님의 일을 결코 혼자에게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공동체를 세우심은 함께 동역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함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저희가 기억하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에게 함께 도와 동역자로서 세워짐으로 하나님 주님의 나라를 일궈가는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창현교회가 주님의 공동체로 다시 한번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창현교회 백 주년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돌아오는 주일 백 주년 특별 강연으로 하나님 조성돈 교수님을 초대하여서 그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에 선포될 말씀을 넣어 주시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그 들려지는 말씀 속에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어서 다시 일어서는 창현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 토요일 어린이 겨울 성경, 어, 겨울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안전하도록 주 안에서 행복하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옵시고 우리 아이들의 마음에 믿음이 날마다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공의를 세워가는 일에 저희를 들어 쓰시기를 소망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